동물을 단순한 구경거리가 아닌 돌봄과 치유의 대상으로 여기는 동물원이 있습니다. 바로 청주동물원인데요. 봄을 맞아 동물 생태 해설이 관람객들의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화제현장 이곳에서 소개합니다.
따뜻한 봄날을 맞아 청주동물원으로 나들이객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이곳에서는 여느 동물원에서는 보기 힘든 특별한 해설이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동물 생태 해설사입니다. 지금부터 동물 생태 해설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할 건데요. 바람이라는 사자는 7월 5일 날 여기 오게 됐어요.
김해의 한 동물원에서 갈비뼈가 드러난 채 방치돼 학대 논란까지 일었던 숫사자 바람이. 지난해 여름 청주동물원으로 보금자리를 옮겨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닭 3마리를 줘요. 거기다가 소고기도 줘요. 소고기 1kg를 또 먹이거든요. 지금 갈비가 없이 살이 정상적으로 잘 붙었지만 갈기를 드러내면요, 우와 멋있다, 잘생겼다, 뭐 또 이렇게 말씀들 하세요.
지난해 10월에는 암사자 도도와 합사에 성공하면서 새로운 친구도 맞이하게 된 바람이. 동물 생태 해설에서는 이처럼 다양한 동물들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뉴스에서 보고 좀 걱정이 됐는데 지금 이렇게 설명 듣고 나니까 좀 잘 지낸다는 것 같아서 네, 다행인 것 같아요.
유리창에 머리를 부딪혀 아직 날기 어려운 참매도 있습니다.
울산 야생동물 구조센터에서 구조해온 메르시라 그래요. 참매예요.
왜 울산에서 왜 있지 않고 왜 여기로 온 거예요?
토종동물 또는 이렇게 다쳐갖고 온 친구들 이제 치료하고 보호하고 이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부리를 다쳐 아사 직전에 놓였던 독수리 하나. 어린 시절 사람 손에 키워져 야생 적응이 어려운 오소리 군밤이 등 단순한 관람이 아닌 동물의 사연을 만납니다.
버림받고 이렇게 사연 있는 아이들이 그래도 이렇게 보호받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앞으로는 조금 더 이런 공간이 늘어나서 많이 제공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규모가 작지만 또 그만큼 여러 동물들을 더 친숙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어서요. 예, 작게나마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관람 시간 역시 동물들의 활동 시간에 맞춰져 있습니다.
수달이 늦잠 자는 것 같아서 아직 안 나와서 빨리 보고 싶어요.
상처 입은 야생동물들의 보호와 치료가 함께 이뤄지면서 관람 분위기도 점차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동물을 기다려서 본다는 게 좀 낯설기는 하지만 다른 의미로 동물을 사랑하고 기다리는 방법을 알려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동물들이 원하는 삶을 사는 게 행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동물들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같이 공생해야 되는 저희들의 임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청주동물원의 동물은 70여 종 300여 마리. 환경부가 지정한 멸종위기 동물의 서식지 외 보전기관으로 동물원의 분위기를 바꾸고 있습니다.
동물들이 좀 자연에 적합하게 친하게 좀 이렇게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아주 기쁜 마음으로 봤습니다.
아픈 동물들이 편하게 행복하게 쉬면 좋겠어요. 동물들아 사랑해.
동물을 위한 동물원으로 주목받고 있는 청주동물원. 다양한 프로그램과 함께 단순한 구경거리에서 보존과 치유의 공간으로 동물원에 대한 인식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